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산 진로 컨설팅의 심산 원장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 운명 개운법이라는 주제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주에는 중력이 있기 때문에 지구와 다른 행성 간의 끌어당김의 법칙, 즉 만유인력이 작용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사람에게는 내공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공이 강하면 맑은 기운의 사람과 인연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재물도 원하는 만큼 끌어당길 수가 있습니다. 자, 운명 개운법 열 가지를 간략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금 현재는 팔운기고, 제가 칠판에 표기를 해보겠는데요. 내년부터 구운기가 시작이 됩니다. 운기라는 것은 한 번에 이십 년 주기로 돌아가는데, 그러니까 내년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사십삼 년까지가 바로 구운기가 됩니다. 이 구운기가 되면 대한민국은 완전히 여성 상위 시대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지금도 여성 상위 시대라고, 어, 이렇게 일컬어지는데, 앞으로 내년부터 이십 년은 그야말로 여성 상위 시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커리어 우먼이 성공하는 시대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사회 지도층 인사라든가 멘토라든가, 아, 이렇게 리더가 되려면 지금부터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책 세 권 정도는 출간할 수 있는 이런 지적인 실력을 갖춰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아까도 한번 언급해 드렸는데 이 내공을 키우면 누구나 이제 성공할 수 있는데요. 내공이라는 것은 일반 지식이라든가 일반 상식보다는 지혜, 진리의 지혜를 많이 흡수하면 이게 내공이 마음 에너지가 됩니다. 누구나 인간에게는 마음 에너지가 있는데 에너지 기운인 내공을 키우면 중력과 같습니다. 우주의 중력과. 내공을 키우면 왜 좋으냐? 냉철한 분별력이 생깁니다. 그러면 어떤 행동이나 무엇을 선택할 때 바른 결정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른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성공하려면 내공을 키워라. 예, 내공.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거짓말쟁이가 있죠.
자, 거짓말을 하는 사람을 거짓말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하게끔 환경을 조성한 사람. 예를 들어서 부모와 자식 간에도 자식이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분명 거짓말을 한 사람은 잘못된 행위지요. 그런데 거짓말 한 사람만 계속 탓을 하고 혼내고 그러면 문제가 계속 커집니다. 거짓말을 한 사람도 잘못이지만 거짓말을 하게끔 환경을 조성한 사람, 그 사람이 먼저 고쳐야 됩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게끔 분위기라든가 환경이라든가 이 무드를 조성을 하면 거짓말을 하지 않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자, 사기를 많이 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기꾼은 나쁜 사람이죠. 왜? 사기를 쳤기 때문에. 그런데 사기를 당한 사람이 왜 사기를 당했는가 이렇게 반성을 하고 개선을 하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사기당한 사람이 사기를 친 사기꾼만 탓하고 사기꾼만 나무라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반성을 하지 않고 자기 개선 노력을 하지 않기 때문에 더 큰 사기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짓말쟁이와 사기꾼은 나쁜 사람이지만 계속해서 당하지 않으려면 그 사람들을 탓하지 말고 내 환경, 예. 그러니까 똥파리를, 파리를 쫓으려고 하지 말고, 예. 똥파리가 오는 것은 그 근본 원인이 이제 해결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똥을 치우면 똥파리가 날아오지 않지요. 똥은 치우지 않고 파리만 쫓게 되면 계속해서 똥파리는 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거짓말과 사기꾼, 거짓말과 사기를 당하는 이 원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람을 보면 이 첫인상, 첫인상, 일명 관상이라고도 하고 첫인상을 느끼게 되지요. 그러니까 첫인상이 좋은 사람이 있고 첫인상이 나쁜 사람이 있습니다. 관상을 보고 얼굴 관상이라든가 그 사람 목소리만 들어도 칠십 퍼센트는 인간은 그 사람을 간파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 인간에는 육천육혈이라고 하는 센서가 있습니다. 마음 에너지가. 그래서 사람을 보면 삼 초 안에 그 사람을 느낄 수가 있다. 좋은 사람, 나쁜 사람.
그런데 이 첫인상을 가지고 판단하면 칠십 퍼센트는 맞습니다. 그런데 삼십 퍼센트는 개선할 수가 있다. 어, 처음 인상은 안 좋았는데 조심하면서 그 사람을 대하면 나중에는 화합해서 소통이 가능하다. 그래서 첫인상이 나쁜 사람도 나하고 화합해서 나의 우군으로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선입견으로 편견으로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 칠십 퍼센트는 누구나 바른 판단을 하는데 이 첫인상을 삼십 퍼센트 정도는 너무 선입견을 가지고 잘못 판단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운명개운법 여섯 번째, 과유 불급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지요. 과유, 욕심이 과하면 불급, 아니한만 못하다. 욕심을 누가 부립니까? 실력이 없으면 욕심을 냅니다. 예, 많은 돈을 가질 역량이 없으면 돈 욕심을 냅니다. 예, 헛된 욕심을 냅니다. 예, 근데 실력이 있는 사람은 그다지 이 재물 욕심을 내지 않습니다. 왜? 내공이 있으면 재물과 맑은 기운의 사람은 딸려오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실력을 갖출 생각은 안 하고 이 욕심을 부리니까 헛된 욕심, 본인이 을이면서 갑의 행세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좋은 것 같은데 소탐대실이라고 들어보셨지요? 작은 것을 취하려다가 욕심을 부리다가 결국 큰 것을 잃어버리고 나중에 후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과유불급과 소탐대실, 이것만 명심해도, 예, 을은 을답게 갑은 갑답게 자기가 을인가 갑인가만 알고 거기에 맞게 행동하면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는 사람들이 많지요. 자, 그 다음에 운명개운법 일곱 번째, 일명 뒷담화라고 하지. 남의 험담을 하는 사람. 그러니까 남의 뒷담화를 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내가 없는 곳에서 그 사람은 반드시 나의 뒷담화, 험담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뒷담화를 하는 사람을 경계해라. 제삼자가 당사자가 없는 그 자리에서 제삼자를 욕하거나 비판하거나, 예? 이런 사람은 반드시, 예, 본인 없는 곳에, 예, 그 자신을, 예, 욕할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뒷담화하는 사람 치고 제대로 된 사람은 한 명도 없다. 예, 이것이 바로, 어, 운명 개선하기 위해서는 절대 어떤 경우도, 어, 뒷담화를 하지 마라. 예, 당사자가 직접 있는 곳에서, 예, 그건 뒷담화가 아니지요. 예, 그 다음에 여덟 번째로 갑니다.
자, 어, 산으로 등산을 가는 사람이 있고 바다로 여행을 가는 사람이 있죠. 산을 좋아하는 사람, 바다를 좋아하는 사람. 자, 육체적인 건강을 위해서는 숲길 산책이나 등산, 등반이 좋습니다. 육체적으로 건강을 회복하려면 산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바다로 가는 사람은 호수, 저수지, 강, 바다 여기가 좋은 사람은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지친 사람들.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피곤하거나 지친 사람들은 정신적 건강을 위해서는 바다, 물을 보면 좋습니다. 상선약수라는 말도 있지요. 최고의 선은 물이다. 예, 물을 바라보면 보통 어, 예를 들어서 보름에서 한 달 정도 에너지를 받습니다. 보통 이제 산에 가면은 등산을 하게 되면 일주일 정도 기운을 받지요. 등산의 기운을. 그래서 사람은 산을 가고 바다를 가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산과 바다를 왜 가는가 알고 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로 갑니다. 자, 상담을 제가 하다 보면 결혼, 이혼에 대한 상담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왜 이혼을 할까요? 결혼과 이혼에는 반드시 법칙이 있습니다. 결혼을 할 때는 남녀가 삼 년 이상 사귀고 난 다음에 결혼을 할까 말까 결정을 해야 됩니다. 최소한 삼 년을 사귀면서 그 사람의 인성이라든가 주변 환경이라든가 어? 예, 양가, 양가 부모님의 그런 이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것을 판단하는 데는 반드시 예, 삼 년 정도는 걸립니다. 그 다음에 이 이혼을 하는 이유는 보통 여자는 남자를 선택할 때 본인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어, 존경할 수 있는, 모든 면에서 존경할 수 있는 남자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남자는 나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부족하더라도 감싸줄 수 있는 이런 남녀 궁합으로 만나면 절대 이혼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해서도 삼 년 동안 삼 년을 살아본 다음에 그러면 성격과 가치관과 이게 맞지 않으면 자식을 놓지 말고 깨끗이 빨리 헤어지는 게 좋습니다. 왜냐? 삼 년, 오 년, 십 년 살면서 자식을 놓고 헤어지게 되면 이제 비참하게 되지요. 예.
그래서 항상 결혼과 이혼에는 절대불변의 법칙이 있는데 삼 년간 사귀어보고 결혼을 해서도 삼 년간은 성급히 너무, 어, 그 자녀를 빨리 출산하지 말고 성격도 보고 가치관도 보고 존경할 면이 있는가 여러 면을 보고 난 다음에, 왜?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성급하게 하지 않아도 삼십오 세에 결혼한다. 육십, 칠십 년을 살아야 됩니다. 한 사람하고. 그래서 이혼을 하지 않고 행복하게 결혼해서 잘 살려면 충분히 심사숙고해서 남녀의 궁합도 정확히 보고 이렇게 step by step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운명개운법 마지막, 운명을 개운할 수 있는 확실한 개운법. 누구나 이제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데 크게 두 가지입니다. 직업이 중요합니다. 직업. 자, 사주가 별 볼 일 없는 나쁜 사주, 예, 이런 아주 부족한 사주를 타고났더라도 업상대체라고 하지요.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노력해서 직업을 제대로 사주에 맞는 직업을 선택하면은 업상대체가 돼서 운명이 반드시 개운이 됩니다. 그래서 사주가 먹 같아도, 어, 사주가 보잘것없어도 서-, 잘 사는 사람은 업상대체, 직업을 잘 선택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배우자. 두 번째는 배우자 선택. 내 사주가 아무리 나빠도, 내 사주가 무재사주, 무관사주일지라도 좋은 배우자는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는 전생에 정해진 게 아닙니다. 이 생을 살면서 세 사람 중에 내가 만날 수 있습니다. 세 명 정도 중에는 선택할 수가 있다. 그래서 배우자는, 어, 이미 결정된 것이 아니다. 내 노력에 의해서, 예, 좋은 배우자를, 내 사주의 부족한 기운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 사주가 아무리 불리해도 업상대체와 배우자 선택에 의해서 백 퍼센트 운명 개척적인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나쁜 사주를 타고났어도 운명은 개운을 할 수가 있다. 사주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삼십 퍼센트의 밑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는 주변 환경과, 어? 이런, 어? 혈연, 지연, 학연이라든가. 그 다음에 예? 사십 퍼센트는 뭡니까? 노력, 본인의 노력과 의지로 운명, 이것을 반드시 개, 개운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지금까지 강의와 그 다음에 상담을 하면서 성인 약 이만여 명, 학생들 약 삼만여 명 이렇게 에, 이제 사주진로, 입시진로 컨설팅이라든가 이렇게 하면서 여기에서 얻었던 그 경험과 데이터와 노하우를 총망라해서 심산멘토의 운명개운법에 대해서 어, 책을 올해 안에 출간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어, 심산멘토의 모든 어, 이 개운법에 대한 구체적인 것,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주명리를 통한 개운법. 보통 여러분들이 사주명리에서 어, 뭐 겁을 주거나 문제점, 어? 상관정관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상관정관이 있으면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이 더 중요한데, 상관정관, 예를 들어서 뭐 군겁쟁제, 비견겁재가 많은 사람, 간여지동사주라든가 사주의 문제점이 백 가지가 넘는데 여기에 대한 어? 꼭 여러분이 알아야 될 이런 개운법을 국내 최초로 개운법 중심으로 사주명리를 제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육십갑자 일주론도 일주론만 나왔지 그 일주별로 운명을 개운해서 어? 이렇게 개운시킬 수 있는 개운법, 건강개운법이라든가 질병개운법이라든가 재테크 개운법이라든가 이런 그야말로 효율적인 개운법이라고는 우리나라에 아직 없지요. 그래서 이런 일주별, 예? 육십갑자 일주별 개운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러한 제가 강의를 하는 거, 이게 바로 내공을 갖출 수 있는 개운법이죠. 이런 내공 갖춘 개운법을 지금까지 백 회 이상 제가 유튜브에도 하고, 어, 심산진로 컨설팅 카페라든가 블로그에 보면 아, 심산 칼럼란에 내공 갖춘 개운법 중에서 압축을 해서 엑기스를 뽑아서 어, 심산멘토의 에, 운명 개운법 교재를 어, 지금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어, 지금 다 준비가 됐고, 이제 조금 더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삼십 퍼센트 가다듬어서 올해 안에 이제 출간 예정인데, 뭐 택일이라든가, 어? 어, 뭐 출산 택일, 결혼 택일, 이사 택일이라든가 이 택일에도 개운법이 있고, 그 다음에 작명이라든가 개명이라든가 아호로 운명을 개운하는 이 개운법, 그 외에도 진로 직업적성, 직업선택 개운법, 뭐 매화역수라든가 아니면 어떤 신쌀 개운법, 어? 생활풍수라든가 아, 신쌀 개운법, 신쌀로 겁을 주는 게 아니라 신쌀로 개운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야 되는데, 예? 겁을 줘서 부적을 쓰게 만든다라든가 억지 개명, 뭐 구슬하게 만든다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 운명을 좋게 바꿀 수 있는 구체적인 개운법을 총망라한, 예, 아, 개운법 전문교재, 운명 개운법, 운명 개운비책, 이 개운 비결에 대해서 하여튼 아, 혼신을 다해서, 어, 집필해서, 어, 올해 안에 일단, 아, 여러분에게, 예, 그 선보일 예정입니다.
자, 오늘 심산 멘토의 누구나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 운명 개운법에 대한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